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요, 오월달, 유월달, 벌써 유월 이제 초순인데요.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매달 이제 농사 모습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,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쨌든 작물 다 심지는 못했습니다. 제가 앞서 얘기했습니다만은 모종 두 번 실패해가지고 세 번째 하다 보니까 늦어졌는데요. 뭐 늦어져도 지금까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심는 것도 이제 아마 이번 주말에 비가 온다니까 이제 내일 모레 마지막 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뭐 토종 작물이나 아니면 이제 개량 작물 좀 개, 어, 토종이 없는 거는 또 개량 작물도 심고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참외 심어져 있고요. 이게 옥수수 양옆에 심었고요. 지금 막바지 이제 작년 구월 달에 심은, 어, 브로콜리 막바지 따먹고 있습니다. 이쪽에 이제 수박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옥수수들 심었고, 지금 양배추는 이렇습니다. 지금 이 정도인데요. 지금 어쨌든 작물 잠, 어, 심어놓고 활착 시키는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요새 조금 비가 땅이 많이 말랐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제 두세 번 정도만 이제 줘도 되는데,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몇 번 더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 주는 작업 하고 있고요. 뭐 괜찮은 모종은 괜찮은데 조금 약한 모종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물 주는 작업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풀 작업은요, 이번 주말부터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이제 삼월달, 사월달에 이제 제거해야 될 풀이 있다 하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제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같은 그런, 어, 뭐랄까요, 뿌리가 막 번지면서 이제 씨앗 잡기가 힘든 그런 그 잡초는 제거했었고요. 그리고 작물 심을 때는 뭐 그냥 그 큰 장, 저 잡초만 심을 자리만 이제 하고 이제 그냥 작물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가시면은 이제 빗물 바다통들은 거의 다 비었습니다. 작물 심으면서 그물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월달에 말씀드렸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모종 두 번 실패해가지고 세 번째 이제 거의 다 컸는데요. 아마 이번 주, 아까도 했습니다. 이번 주말 심고 나면 이제 다 이제 이것도 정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씨앗, 토종 포리콩, 이제 그 다음에 이쪽에 심었던 토종 배추, 그 다음에 겨울추들 이제 씨앗 받는 작업. 지금 토종 무는 아직 조금 저 밭에 있고요. 나머지는 씨앗 받았습니다. 요거 보시면 이제 씨앗 지금 요거는 이제 토종 갓입니다. 토종 갓 하니까 이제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토종갓 좀 받았고요. 여기가 토종 배추들, 그 다음에 이제 겨울초 같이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많은 분들 헷갈려하는 완두콩형의 이제 제주도 토종 보리콩입니다. 가을에 심어가지고 이제 꼭 와, 딱 보면 이제 완두콩 같이 생겼죠. 그런데 이걸 보시면 이제 제주도 보면 또 토종 보리콩이라 있습니다. 보리 수확할 때 심, 저 심고, 보리 수확할 때 이제 심을 때 심고, 그 다음 보리 수확할 때 수확한다 해서 보리콩이라 그러는데 되게 어, 푸른 색깔이거든요. 요거는 이제 하얀 색깔입니다. 이렇게 둥그랗게 이게 토종 보리콩인데 이거 수확 작업 지금 간물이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오월달, 유월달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작업 제가 오월달에 많이 작업한 게 뭐냐면 이쪽에 앞 오월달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억새는 제거했습니다만 막바지 조금씩 남아있습니다. 그거 곡괭이 들고 다니면서 제거했고요. 그 다음에 억새 제거하고 이제 제거하나 해도 보면 또 나오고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앞서 얘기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제거했다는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뭐 저 깊이 판다 그래도요. 그리고 또 늦게 올라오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세 번째 제가 뭐 큰 면적은 아닙니다만 곡괭이로 해가지고 참 이게 땅을 파야 되니까 시간이 걸립니다. 작업이 좀, 어, 허리 숙이하고 이제 하니까 이제 계속, 어, 집중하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요거, 어, 칙 제거하는데 하는데 앞으로 뭐 이, 삼 년 더 할 거로 봐가지고 이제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뭐 너무 깊이는 못 파니까요. 자, 이, 대충 뭐 이렇습니다. 오, 유월 작업이. 제가 이제 농사 전체 모습은 제가, 어, 유월 달에 또 이번 주나 봐가지고 또 보여드리고요. 지금 작물들은요, 보시다시피 이제 심는 작물, 요게 토, 어, 옥수수, 어, 뭡니까? 이제 토마토도 심었습니다만은, 심는 작물과 그 다음에 이제 막바지 수확하는 작물, 이제 브로콜리 수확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비대시키는 양배추들 이렇습니다. 그리고 또 특이한 거는, 어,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어두워가니까 이제 많이들 들어갔는데요. 나비들이 엄청나 많습니다.
제가 이제 양배추 재배하다 보니까 여기 보면 이제 뭐 농약 안 치다 보니까 청벌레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나, 나비들이 되게 많습니다. 아까만 해도 뭐 나비가 많았는데 아마 지금 추워져 가지고 지금 어 그늘 쳐가니까 나비들 많이 들어갔는데요. 온통 나비입니다. 그러니까 양배추에 청벌레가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벌레들 먹게 되면 뭐 농약 치고도 남죠. 살충제 쳐야 된다 뭐 하는데요. 뭐 이렇게 해도 더 먹어도요, 겨, 결국 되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. 뭐 제가 이제 꿈꾸는 게 막 이런 어 뭐랄까요, 나비들이 많은 밭을 유지하는 거거든요. 이거는 원래도 돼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오월달 유월 지금 농사 작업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